안녕하세요. 데이업에서 자동차 산업과 2차전지를 담당하고 있는 멘토 한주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더블유씨피 함께 보도록 할 건데요. 이 최근에 2차전지 관련주들, 2차전지 테마 자체가 패닉 셀링이 이어지면서 과도한 매도 물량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종목들은 낙폭과대 현상으로 인해서 저점 구간을 좀 이탈하는 경우도 발생을 하고 있고, 현재 바닥 구간을 좀 형성하는 종목들도 더러 발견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더블유씨피 같은 경우도 그 영향을 통해서 이 FEOC 효과를 볼 수 있었던 그런 기대감보다는 주가가 일부 조정이 나오면서 현재는 이전 바닥 구간, 이 지지 구간이었던 해당 라인까지 주가가 밀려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 시점 우리가 어떤 부분을 봐야 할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 거고요. 그리고 삼성 SDI 쪽 이 이슈가 하나가 있어서 이 부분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는 시간 가져볼 겁니다. 그래서 걱정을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오늘 제 영상을 보신다라고 한다면은 조금은 좀 편안한 마음으로 주가 흐름을 기다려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함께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더블유씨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잠깐 차트를 좀 함께 보고 넘어갈 건데요. 일단 현재 주가 위치가 39,500원 구간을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현재 마이너스 6%까지 하락을 했다가 현재 시간 2시가 좀 넘어가는 시점에서 재차 아랫거리를 좀 말아 올리면서 다시 회복세가 일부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현재 주가 위치를 보면은 과거에서부터 계속 지지 구간, 이 저점 구간을 형성을 했던 가격대인 거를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가격대를 차라리 이탈을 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오히려 현 구간이 저점 구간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우리가 통계적인 거를 볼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이 저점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경우에는 상단까지도 현재 52,500원까지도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해당 박스권 구간을 과연 어떻게 움직임을 보여주는지 우리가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될 중요한 투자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현재 시점에서 사실상 이 등락폭이 적은 등락폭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구간에서 이 구간까지 현재 20 몇 프로 정도, 30%, 35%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이 가격 레인지만 잘 이용을 하더라도 단기적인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가격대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현재 굉장히 저평가된 가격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점이 FEOC 이슈가 있었을 때, 이 FEOC 세부 지침이 나왔을 때 이후에 반등이 나왔던 시점이기 때문에 고가까지도 충분히 열려있는 상황이다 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추가적인 이슈나 여러가지 방면을 좀 생각을 해보면은 결과적으로는 이 더블유씨피가 단기적으로 우리가 바라볼 종목은 아니고 24년부터 성장을 폭발적으로 할 기업이기 때문에 우리는 중장기적인 흐름을 지켜봐야 된다라고 이전부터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려왔었습니다. 그래서 수급적인 부분들, 이 메이저 수급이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만 좀 체크를 해주시면서 대응 전략을 좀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이 2차전지 관련주들, 2차전지 테마 자체가 좋지 못하다 보니까 이 패닉 셀링이 이어지다 보니까 기사 자체도 사실 안 좋은 기사가 계속해서 연이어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뭐 테슬라의 어닝 쇼크도 그렇고, 뭐 포드가 뭐 축소를 한다, 생산 축소를 한다, 그리고 뭐 파나소닉이 공장 증설을 잠시 연기를 한다, 이런 부정적인 이슈들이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2차전지 관련주들도 계속해서 때려 맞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본다고 하더라도 사실 너무한 이 낙폭과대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기적인 부분보다는 장기적으로 바라봤을 때 결과적으로 2차전지 관련주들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도 한데, 지금 뭐 유럽 쪽도 그렇고 이 미국 쪽도 그렇고 글로벌적으로 이제 선거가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상황인데, 유럽이 이번에 이제 선거 측면에서 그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뭐냐면은, 현재 유럽연합의회 쪽에서 이 2035년도에 이제 원래 내연기관 차량을 판매를 금지를 한다, 생산 판매를 금지를 한다라는 법안을 개정을 했었는데, 원래 30년에서 35년도로 지연이 됐었죠. 근데 이 부분을, 이 법안을 무력화시키거나 연기시키는 것을 검토 중에 있다라는 얘기가 지금 들려오고 있거든요. 이게 만약에 통과가 된다라고 한다면은 한 번 더 2차전지에 굉장히 좋지 못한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 그래서 이거는 리스크적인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꼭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 북미 쪽은 올해 말에 이제 대선이 존재합니다. 근데 현재 트럼프가 좀 압도적으로 공화당 쪽은 이제 점유를 차지를 하고 있는데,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고 해서 IRA가 뭐 폐지된다거나 당장 바뀐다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이 트럼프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은, 트럼프가 이 IRA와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쪽에 굉장히 부정적인 얘기를 하고 있고, IRA를 폐지를 하겠다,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당선 직후 바로 다음날 이걸 폐지를 하겠다, 이런 소리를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트럼프 자체가 리스크적인 요소로 받아들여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뭐 트럼프가 IRA를 폐지를 하든 말든 뭐 바꾸든 법안을 바꾸든 이게 당장 중요한 게 아니라, 트럼프라는 이 사람 이름 하나만으로도 2차전지, 이 전기차, 신재생에너지 쪽은 리스크로, 시장은 리스크로 받아들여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히 큰 리스크 중에 하나니까 빅 이벤트 두 개는 우리가 꼭 체크를 하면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악재 부분에서 좀 말씀을 드렸다면은 긍정적인 부분도 하나 말씀을 드려야겠죠. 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삼성 SDI가 울산에 이 산단 개발 그리고 배터리 생산 공장 투자를 진행을 했다라고 합니다. 1조 원대라고 하는데 1조 6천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중요한 부분을 제가 좀 체크를 해놨는데, MOU에 따르면, 양해각서에 따르면은 이 삼성 SDI는 울산 하이테크밸리 산업단지 내 309를 개발을 하고 양극재와 배터리 관련 생산 공장을 건설을 하게 된다. 이게 이제 새로운 라인을 이제 증설을 하게 되는데, 이번에는 LFP 배터리 쪽, LFP 배터리 이 생산 라인을 구축을 할 것으로 현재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정확한 거는 이제 추가적으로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지만, 일단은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렇게 삼성 SDI가 공장을 증설을 하게 되면은 그만큼 생산량을 늘리겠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 삼성 SDI에 납품을 하는 게 어디죠? 바로 여러분들? 바로 WPC입니다. WCP이기 때문에 WCP는 이 매출 비중의 80%가 이 삼성 SDI에서 나오고요. 그리고 이 삼성 SDI에서 이 수요가 되는 분리막이 60%가 어디다? 바로 이 WCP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삼성 SDI의 공장 증설은 바로 어디? 이 WCP의 수주가 증가가 된다라고도 직결되는 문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뭐 LG 에너지 솔루션이나 SK온이나 좀 좋지 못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투자 면에서도 뭐 지연을 한다던가 아니면 연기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축소를 한다던가 이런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삼성 SDI는 그런 흐름을 보이지 않고 있죠. 오히려 지금 현 시점부터 공격적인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전부터 삼성 SDI는 다른 기업들과 다르게 조금 소극적인 투자 모습을 보여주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익 나는 내에서만 투자를 진행을 했어요. 삼성 SDI는 이렇게 벌어들인 돈 내에서만 이렇게 투자를 진행을 했는데, 지금 시장 자체가 좀 죽는 상황에서 그때 이제 틈새 공략을 하겠다라는 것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공격적인 증설과 투자를 진행을 할 거다라는 포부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에 따른 수혜를 누가 받는다? 바로 WCP가 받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단기적인 부분보다는 우리가 중장기적 부분을 좀 생각을 하면서 앞으로 모아가는 개념으로다가 본다던가 아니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 박스권 내에서의 이 바운더리 내에서의 움직임을 지켜보시면서 대응 전략을 구상해 가는 것이 좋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수급적인 측면을 좀 살펴보면은 자, 메릴린치가 36만 주로 메이저 수급 top tier 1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메릴린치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주가 하락에도 굳건하죠. 매도 물량이 단 1도 나오지 않은 상태예요. 그래서 메릴린치는 확고한 의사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UBS증권도 마찬가지로 21만 8천 주를 그대로 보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한국투자증권도 보면은 한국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좀 매도 물량은 이미 나온 상황이네요. 대략 8만 주 정도 매도 물량은 나왔지만 아직까지도 17만 주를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체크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아래로는 이제 10만 주 아래, 보통 거의 아래이기 때문에 제외를 하고 지금 말씀드렸던 메릴린치와 UBS 그리고 한국투자증권, 하나증권까지만 보시면서 이 네 개의 창구가 굉장히 중요한 메이저 수급 창구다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해주시면서 대응 전략 구상해 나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외국인과 기관 쪽에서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개인들은 매수세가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한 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기관 쪽에서 큰 매도 물량이 나왔었지만 앞으로도 이제 추가적인 이 저점 구간이기 때문에 매수 물량이 다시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우리가 함께 지켜보는 걸로 하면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이제 이슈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슈도 말씀을 드리면서 수급적인 부분을 계속해서 체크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